알고 보면 쌉소름 돋는 선업튀 TMI. 일. 선재의 수영선수 끝.
의사로서 선수 생활을 다시 할 수 있을 거야.
어깨수술 이후 이 화. 비오는 날 노란 우산 씌워주는 솔이에게 첫눈에 반한 선재는 우산을 돌려주러 가던 중 비디오 가게에서 꿈벅 졸던 솔이의 머리를 받쳐주려 왼팔을 헌납한다. 솔솔 잠만 잘 자던 솔이 제 짝을 만나면 잠이 잘 온단다. 우리 강아지가 내 옆에서 배 까고 자는 것처럼 여자는 위험감지 능력이 발달돼 있어서 날 지켜줄 내 남자 만나면 잠 잘 온다.
이 와중에 잠이 오냐 너는?
배워라 여자들아. 남자 잘 만나는 건 촉과 학습이란다. 나쁜 놈들한테 빠지지 말고 선재 오빠 만나라. 가스나들아 애지간히 싸납게 굴지 말고 딥 슬립 할 남자 찾아라. 솔이한테 들킬까봐 아무거나 잡은 비디오가 원초적 본능. 건강한 선재 오빠. 선재 왼팔 어깨 수술 자국은 솔이 오빠한테 비디오 가게에서 밤새다 들키고 흰색 와이셔츠 찢긴 장면, 수마가 할퀸 비디오 가게 팔뚝자랑 씬 등 계속 볼 수 있당.
근육 자체가 다르긴 하죠.
오공주 파더 울아버지가 말씀하셨다. 남자는 자신의 허벅다리살을 여자에게 떼어줄 정도로 사랑해줘야 된다고. 여자는 죽을 때까지 자식과 남편 사랑 받아야 한다규. 왼팔 헌납한 선재의 사랑 듬뿍 받은 솔이야. 너 밉다. 이 음란마귀 솔이. 하필 일 화 회귀 후 박태환 경쟁자였던 선재랑 수영시합 끝난 후 젖꼭지 다 보이는 나체 선재한테 안긴 서른네 살 처녀귀신 자아를 가진 솔이년. 야. 부럽다. 삼. 스무 살의 선재. 대학 시절 과거로 회귀한 솔이가 선재가 타임캡슐을 찾아내 짤 오조 오억 개 생산
해줘야 의미가 있는
너 구하고 죽는 거면 난 괜찮아.
마음과 같지 않아서 결국 놓아버렸던
상관없어.
라고 말했는데 헐랭. 한번 볼 때는 선재가 살아서 오집 앨범 낸 줄 알았건만 다시 보니 선재 없이 이클립스 멤버 세 명만 출세한 거임. 결론은 선재가 보컬이든 아니든 이클립스 백인영 무리는 능력 있는 실력파였음. 선재 없이도 슈퍼스타 K 합격했음.
방송 타면 평생 남을 텐데.
사. 웃고 지나쳤던 어머니의 동창회. 솔이 엄마는 집 앞에서 남친이랑 골목 데이트를 즐기던 모습을 솔이와 선재에게 들킨다. 급하게 몸을 숨긴 트럭 뒤 전봇대 코 흘리면서 아이스크림 먹던 아이가
삼촌 지금 뭐해요?
라던 장면 웃고 지나쳤죠? 솔이하고 선재 자세가 웃겨서 스르르 떠난 흰색 트럭 유심히 보셨나요? 웃고 지나갔지만 연쇄살인범 김영수 트럭일 확률 백 퍼센트. 오. 할머니의 정체.
오랜만에 기억해줬네.
기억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요. 모두 내 이 영혼에 스미는 거요.
그래서 내 머리로는 잊어도.
치매 안 걸린 연기가 더 적응 안 되던 할매, 치매 걸린 할머니는 선재를 이라 불렀고 소리만 기억하던 다리 불구였던 사실을 할머니는 기억했으며 소리가 타임슬립하던 날 소리 얼굴에 각시탈 빨간 립스틱으로 볼터치, 이마터치 두 번 세 번 소리가 time loop 할 때마다 할매가 갖고 있던 시계와 각시탈 연지곤지 장면에서 소리는 깼다.
서방! 우리 막둥이 다리 나았네.
할매의 소원은 죽기 전 막둥이 시집가는 거. 해피엔딩이 확인되자 개천에 time loop 시계를 버려주는 등 할머니는 time loop 소리랑 같이 하는 중 선재에게 이라 부르던 십육 화가 더 설레던 이유이다. 살아서나 죽어서나 부모님은 나의 수호신. 육. 열아홉 살에서 서른네 살까지 임솔과 선재.
근데 왜 울지? 나 안 울렸는데.
우리들은 드라마는 특수한 상황인 거지 현실은 아니다. 멀쩡한 남녀들 열아홉 살 첫사랑 한방의 사랑이 지고지순? 성공 확률 낮다. 자만추? 가장 실패율 높다. 여러 명 경쟁자를 만난 후 선택권은 여자에게 있고 선택된 남자는 호의를 권리로 생각하지 말지어다. 매를 부르는 주둥이 금지.
자식 우는 소리가 천둥소리 같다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. 그니까 부모님 맘 아프지 않게 다치지도 말고 아프지도 마.
진짜 킹카는 엄마 친구 아들이란 사실 깨달을 때까지 여자든 남자든 엄청 이성들에게 까인다.
이번엔 또 뭔데?
아무리 까여도 마음이 아파도 사회는 나를 정상으로 보고 올바른 구애 활동 과정으로 봄.
이건 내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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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, 선, 선물인데.
이것이 젊음이며 정상임. 칠. 소리한테 배우는 선재가 매달리게 하는 방법. 소리는 고딩 때 공부도 잘했지만 두 달이 잃은 후에도 십오 년이 지난 뒤 편집자로 홀로 서기 성공했고 회귀 후 두 다리 얻은 후로는 원하던 영화사에 들어가 알잘딱깔센 으로 일하며 열심히 글 쓰며 감독이었던 꿈을 놓은 적 없다.
갑자기 이렇게 수정해달라 하시면 어떡해요. 저 오늘 진짜 중요한 일 있는데.
소리는 아무리 사랑해도 일 화에서 꿈이나 죽은 줄 알았던 것 때 빼고 선재한테 죽도록 매달리지 않는다. 십육 화를 보아라. 아무리 회귀해도 소리는 선재가 매달릴 때까지 먼저 들들 볶지 않고 일과 대인관계를 우선시한다. 아무리 보고 싶어도 참고 시나리오를 쓰는 자신의 꿈을 향해 멈춘 적 없는 임솔한테 그래서 선재가 반한 거당. 여자의 사랑은 목숨을 걸고 먹이를 갖고 온 희생한 남자에게 주는 최고의 포상이어야 한단다.
내일 금메달만 따봐. 좋아한다고 고백한다 내가.
선재야,
줄게요. 그냥 가세요.
류선재. 어디냐? 류선재!
나 좀 꼬셔주.
보면 몰라요?
오공주상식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미끄럼틀 탔잖아요.